자, 안녕하세요. 케이대시입니다. 저번화에 이어서 계속해서 레고 호빗
Since when do mountain trolls venture this far south?
Oh, not for an age.
플레이 해보죠.
Not since a darker power ruled these lands. They could not have moved in daylight.
There must be a cave nearby.
Dark power를 가지고 있는 애들은 낮에는 못 움직인다고. 어둠의 힘. <laughs> 얘네들 돌 됐어, 돌. 쌤통이다, 이 자식들아. 다시는 간달프를 무시하지 마라. 다시는 호빗들을 무시하지 마라. 자, 잠깐만. Waypoint. 뭔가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은. 아, 일로 가면 side quest가 있겠죠. 하지만, 그냥, 스토리 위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이쪽 waypoint를 따라서. 근데 진행하다 보면 이게 재료들이 필요해가지고, 아, 모르겠네. 가면서 그 object들 파괴하면서 가자. 혹시 또 모르는 재료들 구해야 하는 상황이 있으니까. 오케이. 아, 근데 재료가 안 나오냐? 아,
If you're in the mood to trade your gems and food, then drop your swag in me bag.
뭐지 이건? 아, 바꿔주는 거.
It'll make you feel good.
해볼까? 해고. 아, 20개. 빵 20개. 아, 젠장. 아, 이미 넣었는데. 이미 넣었는데. <laughs> 이미 넣었는데, 젠장. 빵. 빵 20개. 아. 빵 20개. 빵 20개. 빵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해? 아, 빵 20개가 없어서 못했어.
If you're in the mood to trade your gems and food, then drop your swag in me bag.
빵. 이거 하면 빵 나올라나?
It'll make you feel good.
빵. 빵, 빵. 아, 빵이 안 나와. 아씨, 어쩔 수 없다. 포기.
여기 가면은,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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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오케이. 다행히 재료 다 있네. 다행이다. 요거, 그리고, 요거, 아, 요거, 아니야. 요건가? 오케이. 아, 젠장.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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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리고, 요거. 그리고, 요거, 이거! 아이고, 아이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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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지, 이거? 열쇠인가? 아, 열쇠 모양이긴 한데. 잠깐만. 요놈. 빠세! Good. 좀 부숴놓고, 그러고. 재료 collecting. 재료 collecting. 빠세! 이것도 빠세! 가자. Go. B. Y. 아, 모두 다 힘을 합쳐야 되는 거구나. 아하. 아, 뭐야. 아, 그냥 던져버리는 거였어?
The wisdom of Gandalf is seldom incorrect, and surely enough, the company stumbled across the troll's hoard.
간달프의 지혜는 정확하지 않았다고?
In this hidden trove of goods, stolen from unwary adventurers and raided caravans, who knew what wonders may be found?
Oh, I stench.
It's a troll hoard. Be careful what you touch.
만지지 말라고. 아무거나 만지지 마. 얼라?
Seems a shame just to leave it lying around.
뭔가 되게 반짝거리냐?
Anyone could take it.
어? 보물이 쌓여있어.
저거를, 뭔가를 해야 되는데. 레고 picnic blanket as 수염. 예. 요거. 그리고 요거. 뭐야? 아, 빰, 빰. 아하. 됐구만. 먹을 걸 줘가지고. 자. 저것도 땡겨야 되는데. 땡겨야 되는데, 누가 땡기는 거지? 아, 이것도 안 부서져. 캔 라이트, 간달프. 간달프. 빰! 간달프. 간달프로. 간달프의 지팡이로 만들어. 어우, 야, 간달프는 만드는 것도 다르구나. 역시 마법사. 그 영화에서 <laughs> 완전 뭐 마법 쓰는 걸 못 봤는데. 그래도 나름 마법사네. 게임에서는. 자, 오케이. 또 만들어줍시다. 아, 계단을 만들었네. 자, 오케이. 여기서 올라가서 Y 빌보, 빌보, 빌보. 오케이. 빠밤. 오, 단검.
These swords are not made by any troll. Nor were they made by any smith among men.
오.
These were forged in Gondolin. By the High Elves, the First Age.
이거 하이엘프가 뭐냐, 첫 번째 하이엘프가 만든 단검이라는데. 아무튼 굉장히 precious한, 굉장히 좋은 단검이란 소리겠죠. 잠깐만. 간달프 없으면 안 돼.
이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를 못 가나? 간달프. 간달프. <laughs> 간달프 없으니까 다들 무서워가지고. 아, 플레이! 플레이 있었구나. 오케이, 됐어, 됐어. 얘구나, 얘야. 얘 할아버지. Y. 오케이. 아, 됐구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구만. 이걸로 빠세! 백팩으로 무기를 바꿔주는 게, 중요한 거네. 아, 오케이, 오케이. 적재적소에 무기를 바꿔주는 게 중요하네요. 간달프는 백팩에서, 아, 스탑. 역시 간달프. 스태프밖에 없어. 빌보. 빌보 백인스. 빌보. 빌보는, 아, 잠깐, 아! 빌보라고, 빌보. 빌보, 빌보. 빌보라고. 빌보라고, 빌보. 빌보는, 빌보의 검. 오케이, 오케이. 빌보로, 아, 안 돼. 이건 간달프. 아, 됐구만. 간달프의 검. 간달프의 검. 간달프의 검. Good, good. 자. 됐어. 됐구만. 그리고, 오케이. 빰! 오, 예. 이렇게. 아하. 됐네요. 소리. 아, 잠깐만.
소린. 누가, 소린. 소린. 열어! 오케이. 소린의 칼. Good good, good good. 됐다.
Let's get out of this foul place. Come on, let's go.
자, 여기를 나가자.
Something's coming!
오. 뭐지? 헐?
Thieves! Fire! Murder!
Radagast! What on earth are you doing here?
I was looking for you, Gandalf. Something's wrong.
간달프를 찾고 있었는데 뭐지?
Was that a wolf? Are there wolves out there? Wolves? No, that is not a wolf.
늑대? 이건 늑대가 아니야. 늑대 맞는 것 같은데?
What, Scouts?
사냥당하고, 아이고, 사냥당하고 있어.
Which means an old pack is not far behind. Which means an old pack is not far behind.
토끼를 구해야 돼. 토끼를 구해야 돼.
You are being...
얘가 다크니스로부터 얘를 구할 수 있대요. 어둠으로부터 토끼를 구해야 돼. 토끼증. 치료했어. 그리고 여기는 B. 세이브. 오케이, 세이브는 소중해. 여기는 연놈? 연놈인가? 광석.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광석! 빠샤! 광석도 소중해요. 광석도. 미션 진행이 필수템이기 때문에, 필수템일 수가 있기 때문에 광석도 중요해요. 광석도. 빠샤! 요거는 얘인가? 오케이. 삽질로 해주자. 그리고 치료. 치료. Good. 두 마리째. 그리고 저거를 slingshot인가? 아니, 누가 되는 걸까? 얘는 아니야. 적어도 얘는 아니야. 얘인가? 얘도 아니야. 얘인가? 얘도 아니야. 아, 누구지?
얘인가? 소린인가? 잠깐만. 아닌데? 아씨, 누구지? 아, 모르겠다. 일단 진행. Slingshot. 아, 쟤인가? 얘인가? 아니야, 얘는 flail이잖아. 일단 요거를 땡겨. 땡겨서 뭐가 나올까 봅시다. 오케이. 만들면 꺼져. 꺼져 좀, 꺼져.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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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만들어. 나무. 아니야, 아닌가? 나무. 밧줄. 자, 만들어 줍시다. 만듭시다. 요거. 톱니. 됐나? 요건가? 요거, 요거, 요거. 아, 아니야! 뭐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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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색깔이 달랐어. 요거. 그리고 요거. 그리고 요거. 그리고 요거. 요건가? 요건가? 오케이. 요거. 뭐 하는 거지? 용도가 뭐란 말이오? Can push into green and red panel. 뭐라는지 모르겠고. 아, 일단, 망치. 뭐지? 왜 안 되는 거야? 왜 안 되는 거야? 아! 이거를? 아닌데? 아닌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걸 push하라고. 예, 아, 구해줬구나. 아, 요렇게. 자, 800. 800. 숲속 800. 구해줘. 치료.
오케이, 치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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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자, 그리고 저거를 간달프? 간달프인가? 저거를 이동시켜가지고 할 수 있는 놈이 있을 텐데. 얘 같은데? 얘 아닌가? 맞네. 역시. 어! 띠로리. 일단 온 김에 다 부수고 갑시다. 요거를 만들 수 있는데. 일단 안 되는 것 같아. 지금은 안 돼. 지금 안 되지만 얘는 부술 수 있어. 자, 영감. 영감. 치료해. 토끼찡. 치료. 마지막 한 마리. 마지막 한 마리. 아, 뭐야? 아, 뭐야. 뭐 어쩌라는 거야? 아, 미친 레고 또 막혔어. 아, 여기 있다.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었어. 아, 이걸 못 봤구만. 자, 마지막 다 됐네요. 꺼져, 꺼져. 토끼증 다 구했음.
That is not from the world of the living.
우리가 사는 세계에서 온 게 아니야, 이거는.
The greenwood is sick, Gandalf. A darkness has fallen over it. But worse are the webs.
어둠이 이걸
Webs? What do you mean?
Spiders, Gandalf.
타락시켰어.
They came from Dol Guldur.
But the old fortress is abandoned.
돌굴 두로에서 온 거미들?
No, Gandalf, it is not. A dark power dwells in there. It is the shadow of an ancient horror.
헐.
One that can summon the spirits of the dead.
고대의 호러라고? 그림자의 명. 고대의 유령이 있어. 오!
Necromancer has come.
네크로맨서가 오고 있어.
We have to get out of here.
I'll draw them off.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
These are Gundabad wargs. They will outrun you.
These are Rhosgobel rabbits. I'd like to see them try.
어. 당근 주니까 달려나가네.
화면 나뉘었는데? 아. 잡자. 잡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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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kill. 한 마리 kill. 저거 못 먹었어. 아. 야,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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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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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오케이. 두 마리째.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먹었다, 또 못 먹었어. 됐다. 후! 따돌렸죠? 어? 발견했어. Y. 먹어주고. 어, 아닌가? 예!
Where are you leading us?
부숴! 부숴! 그리고 요거는 이거 먹어주고. 빵! Good. 먹어주고. 먹을 거 먹어주고. 야, 왜? 어두운 거 못 가지 마다. 간달프 마리가 있었죠. 자, 밝혀주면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저거 못 먹나? 안 되나? 안 돼. 어? 안 돼, 안 돼. 더 이상 안 돼. 갑시다. 아, 안 돼, 안 돼.
요거는, 아, 둘이 힘을 합쳐야 되는 건데, 일단 요거부터 빠개고. 힘을 합쳐. 오케이! 야, 씨. 야, 우리끼리 힘을 합치면 무서울 게 없네. 저 뽑기, 오! 오, 예! 좋네. 8. 오케이. 만들어. 땡겨주면은, Yes. 얼라? 표적을 지가 달고 왔구만. Yes. 어, 야. 부숴! 필살기. Yes. 어, 저거 타보고 싶다. 저거. 타보고 싶다. 타보고 싶다. 타보고 싶다. 안 돼. 안 타지나? 안 타지나? 아, 타보고 싶은데. 타보고 싶다. 야짜! 어, 예. 탈 수 있구만. 탈 수 있구만. 탈 수 있구만. 그리고, Yes!
This way, you fools!
이쪽으로 오라! 이 멍청한 놈들아! 어?
Quickly, all of you!
숨어 있었어. 야! 서둘러, 다들.
Go, go, go!
아, 됐죠? 누구지?
Elves. This was your plan all along.
엘프구나. 자, 끝이 났네요. 이번 챕터도 끝이 났네요. 더 트롤! 홀.
이 아저씨 unlock됐고. 아, 살 수 있는 애들이 늘어났네. 아, 오케이, 오케이. 검은색으로 마킹된 애들은 저 레고도 살 수 있는 애들이구나. 오케이, 알았어. 이벤트 unlock됐고. <laughs> 야, 완전 많다. <laughs> 이벤트 완전 많다. 자, 그러면 다음 챕터에서 보도록 하죠.